약 5년 전 저는 26세에 결혼했습니다. 남편과는 1년 정도 동거하고 나서 호적에 올렸는데 그때부터 저는 남편에게 저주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질투심이 많고 의존적인데다 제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싶어하는 것 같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뭐하냐고 문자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디자인 관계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느 회사의 스카웃당에 주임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호적에 올라가고 반년이 지난 저는 남편에 대해 뭔가 기묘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호적에 오르고 나서부터 이사를 반복하는 남편. 확실하게도 조금씩 친정에서 먼 곳으로 옮겨갑니다. 어느 날 남편과 부부싸움이 일어났던 때에 남편을 째려보는 나를 보더니 남편은 겁먹은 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밑장, 거울 좀 봐. 얼굴이 웃고 있잖아. 무섭게. 저는 격앙되어 있었기 때문에 웃고 있을 리가 없습니다. 얼굴 근육이 굳어있다면 모르겠지만서도요. 하지만 남편은 그 이후로 부부싸움을 할 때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중에는 죽어! 라는 말을 듣는 바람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반박하니 환청 들은 거 아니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 반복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환청을 듣는다거나 화를 내면서 웃는 얼굴이 된다는 것을 정말로 믿게 됩니다. 저는 서서히 정신적으로 지쳐갑니다. 남편은 제 행동을 지켜보고 있었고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 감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섣불리 친구를 만나 불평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어느 날 밤 집을 뛰쳐나와 잡히지 않도록 집들의 그늘에 숨어가며 주택가를 빠져나와 큰 길로 나온 후 택시를 잡아 친정으로 도망쳤습니다. 엄마에게서 인내력이 없다는 둥, 너는 애가 제멋대로라는 둥의 말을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저는 공포로 한가득이라 엄마에게서 매도를 당해도 친정에서 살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남편은 아무 허락도 없이 대량의 짐과 가구와 함께 친정으로 이사왔습니다.
제 부모님은 자영업을 하고 있어서 거의 집에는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과 언뜻 보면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남편을
밑장보다 한 살 어린데도 훨씬 어른스럽다.
같은 말을 하곤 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모두 사이가 좋았었는데 남편이 같이 살게 되면서부터 점차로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짱, 장모님이 뭐라 그러던데? 당신한테 돈을 도둑 맞았다고 하시더라?
에? 돈을 내가 왜 훔쳐? 그리고 엄마가 그런 말을 할 리가.
그러나 내용은 지금은 기억나지 않아도 너무나 상세하게 엄마의 언행을 남편에게 통해 듣고 저는 남편의 말을 믿게 되었고 엄마와 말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평소대로였습니다만 그런 매일이 1년 가까이 계속되던 어느 날 일입니다. 저한테 뭔가가 씌어있다고 이웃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저는 관서지방 쪽에 친구도 없고 갔던 적도 없었는데 제가 갑자기 낮고 위압적이며 유창한 관서지방 사투리로 고함을 지르며 벽과 문을 부셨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순간 내가 정신병은 아닐까 하고 바로 정신과에 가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해리성 장애인가? 같은 말을 했습니다. 여러 종류의 향정신성 약을 처방받았는데 저의 기행과 수수께끼의 관서지방 사투리는 고쳐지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계속 보내져 오는 남편의 문자 같은 것으로 정신적으로 지쳐있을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시어머니가 이상한 카톨릭계 종교에 심취한 신자라는 게 신경이 쓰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종교에 빠져드는 바람에 가정은 남편이 어릴 때부터 붕괴 직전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남편은 근친상도 경험했다는 것 같습니다. 남편은 내가 3, 4미터 정도 떨어지면 죽어! 라고 말하고 제가
뭐라고?
하면 환청 도졌어? <laughs> 하며 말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환청이라고 한다 해도 남편의 죽어! 하는 말 말고는 환청으로 다른 소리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병이 든 건지 남편의 가스라이팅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 차에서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을 때 밑장, 장모님이 당신 싫어하는 것 같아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밑장이 자꾸 장모님 돈을 훔쳐서 짜증난다고 그러셔. 저는 그 말을 듣고 또 그러냐고, 훔치지도 않았는데 왜 그러냐고 반은 미쳐서 차 조수석에서 엄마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습니다. 남편은 왠지 귀신 같은 형상을 하고 제 휴대폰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밀쳤습니다. 남편은 왜? 이젠 괴성을 지르면서 휴대폰을 뺏으려 합니다. 몸싸움이 벌어졌고 결국 저는 엄마에게 전화해서 따지고 들었습니다. 그러자 엄마는
네 남편 이상해. 누구를 믿을지 헷갈리면 안 된다.
라는 말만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혼란해져서 당최 누구를 믿어야 좋을지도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저는 어느 날 남편에게 그 사람의 휴대폰을 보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남편은 항상 나는 휴대폰에 대해선 떳떳하니까 언제라도 보여줄 수 있어 하며 호기롭게 말했었는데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방 안에서 서로 몸싸움이 되어 남편이 거실로 도망나갔습니다. 저는 쫓아갑니다. 부모님이 모두 깨어서 나왔고 아빠가 휴대폰 정도는 보여줘도 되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저는 제정신이 아니게 되어서 부엌에 있던 사시미 칼로 제 오른쪽 배를 찔렀습니다. 미지근한 피가 뿜어져 나와 줄줄 흐릅니다. 아빠와 엄마는
휴대폰 보여줘!
하며 남편에게 처음으로 고함을 질렀습니다. 저는 바닥에 넘어진 채로
폰에 뭐가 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구급차로 이송될 때 겨우 휴대폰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보낸 얼척없는 이미 전송된 문자들로 헤맸지만 바람피우는 상대와의 문자를 찾았습니다. 빠찡코를 싫어하는 저에게 교제하기 전부터 빠찡코는 하지 않겠다던 남편이 하고 있던 것을 알게 된 것뿐만 아니라 여러 남자들과도 육체관계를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만남 사이트에서 남자, 여자 모두를 만나오고 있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에게 저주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상세하게 말할 순 없지만 저주를 걸고 있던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구급차 지정병원에서 상처의 깊이를 측정하기 위해 상처에 막대 모양의 물건을 넣자 다시금 미지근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엑스레이 촬영도 하고 나서 조금만 더 깊었다면 상처는 내장에 닿을 수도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그 이후 남편과 집안에서 별거 상태가 되고 엄마와 다른 방에서 같이 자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쥐죽은 듯 자고 있는 것 같아 엄마와 향후에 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득 엄마가 화장실에 갔다 오겠다고 문을 열었나 싶더니 다시 문을 닫고 불을 켜려고 합니다.
왜 그래, 엄마?
하고 물으니 새벽 1시가 넘었는데도
방 청소가 하고 싶어졌어.
라는 부자연스럽게 밝은 모습을 보이며 집안에 불을 켰습니다. 그 후로 엄마는 뜬 눈으로 밤을 새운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낮 시간에 남편이 없는 동안 엄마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기 말이야, 화장실에 가려고 문을 열었더니 네 남편이 문 바로 앞에 꼭 죽은 사람 같은 얼굴로 서 있었어. 이러다간 죽임당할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엄마는 심야임에도 불구하고 집안에 불을 켰다고 합니다. 엄마는 남편에게
부탁이니까 이제 밑장이랑 헤어져 주게. 새 집 마련될 때까지는 괜찮아도 마련되면 좀 나가주게.
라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드디어 헤어지는 것인가 하고 안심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제 가족도 저주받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제게 생일 축하 선물이 도착했고 기뻐서 개봉하고 있는데 아빠가 갑자기 발광하더니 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아빠는 뭔가 귀신이라도 들린 얼굴을 하며 제 방까지 쫓아와서 방에 있던 디자이너가 만든 커다란 조명 세트를 집어던지고 제 등짝을 발로 걷어찼고 제 정강이는 그 조명 파편으로 상처 투성이가 됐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모른 채 저는 양말발로 한겨울 밤길로 도망 나왔습니다. 너무도 공포스러워서 일주일이나 본가에 돌아가지 못하고 비즈니스 호텔에서 묵었습니다. 그 후 그대로 가구 일체형 아파트로 급히 이사했습니다. 왠지 남편도 따라와서 좋은 사람인 양 행동했습니다. 아빠의 괴상한 행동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 저는 집안에 틀어박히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기쁜 듯 매일처럼 호화로운 식사를 저에게 시켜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남편이 기묘하게 억지 웃음을 짓고 있는 것이 신경 쓰였습니다. 겨우 외출이 가능하게 되고부터 역시나 저는 남편의 감시하에 놓여있는 게 두려워 결국 도망쳤습니다. 왜냐하면 조용한 주택가임에도 불구하고 밤이 되면 커튼 너머로 분명히 많은 사람들의 기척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일전에 제가 뭔가에 씌었다고 말했던 어느 아주머니의 말이 생각이 나는 바람에 무서워져서 도망친 후 아파트도 해약하고 남편을 피해 5개월 정도 흘렀을 즈음 엄마 곁으로 이혼 서류를 지참한 남편이 불쑥 찾아왔다고 합니다. 남편은 화장을 하고 여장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혼 뒤로 우리 가족은 다시 예전처럼 밝고 평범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만 제가 독신 시절 때 구입한 롤렉스 손목시계나 게임기, 액세서리 등 돈이 될 만한 물건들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인지 시아버지에게서 제게 위자료 명목으로 큰 돈이 보내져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생각나는 일이 있는데 결혼식 피로연에서 축의금을 많이 받아 몇십만 원 정도가 남아있었습니다만 남편이 예금해 놓겠다고 해서 맡겼는데 며칠 후 차 안에 뒀다가 도둑 맞았다는 소동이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경찰에 알리는 것을 완강하게 거부한 이유가 상사에게서 원만하게 해결하라는 말을 들어 어쩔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전남편의 예전 여자친구와 우연히 연락이 되게 되었는데 그녀도 교제할 때 정신병을 앓아 집안에 틀어박히게 되어 본가로 도망쳐 돌아갔더니 나았다고 합니다. 전 남편은 원념덩어리라는 말을 듣고 등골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정말로 정신적으로 심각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둠 속에서 손목을 그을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저도 그녀도 지금에서는 그게 뭐였을까 할 정도로 건강하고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이야기는 아니지만 아주 심상치 않은 사건들이 그 밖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의 질투와 원념의 힘은 실제로도 있는 건 아닌가 생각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저는 영감이 강한 편이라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무서웠던 인간관계를 풀어봤습니다. 전 남편은 현재는 무슨 일인지 파산을 한 상태로 남자를 사랑해서 쫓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